공항 도착. 룰루랄라. 십오 분 만에, 십오 분 만에 면세점 입성. 면세 찾으러 왔는데 물건이 아직 안 왔대요. 내려온 지 이 분 만에 다시 인도 가능 떠서 올라가는 중. 면세품 찾았습니다. 거의 다 엄마 거.
뭐 있어?
아빠.
응?
이거 이거 이거.
아니, 이거 말해도 되나? 아니, 갑자기 아는 동생이 있는데.
유후.
쇼츠 하려면은 이렇게 해야 되잖아?
짐을 풀자마자 야시장에 왔습니다.
야, 좀 닦아라.
아, 예. 장난 아니야. 오, 화려해, 화려해.
개 길어. 야, 저기서부터 저기까지야. 나 만 오천 보 걸었어, 여기서.
아. 오, 재밌어. 벌써 재밌다. 오, 재밌어. 뭘 먹을까? 응, 장난 아니야.
지금 다 닫잖아.
안 돼! 이 뭐야?
진짜 커.
나 근데 저거 라오스에서 하얀 거 먹어봤어. 흑당 안 들어가.
어, 나도 흰색이었던 것 같은데.
뭐.
vlog. 컵라면,
똠양꿍.
코코넛 팬케이크, 각종 과일. 배고프다. 반지.
유튜브 찍냐?
코코넛 반지. 당연히 몰라?
아, 마늘, 마늘 쪽 같아, 쪽.
마, 마늘종은 그래, 마늘쪽. 마늘종은 길게 생겼어.
그래, 그래.
마늘 같다.
아, 진짜.
아씨, 완전 노래. 샤워 한 번 했더니 노래진 필터.